데이비드 르네 드 로스차일드라고 있어요. 프랑스 로스차일드 가문의 당주인데 남작이고 1942년생이죠. 그러니까 이제 뭐 80대 초반인데 이 사진에서 맨 왼쪽에 있는 사람이 이제 데이비드 르네 로스차일드예요. 그 옆에 이제 영국 로스차일드 가문의 당주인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있는 거 보이시죠? World Jewish Congress 행사장에서 찍힌 사진인데 이 데이비드 르네 로스차일드에 대해서 얘기할 건 아니고 이 사람 딸에 대해서 좀 얘기하려고. 이 사람 딸에 대해서. <laughs> 이 사람한테 그 라비니아 드 로스차일드라고 딸이 있어요. 근데 이 라비니아 드 로스차일드가 이제 예술가예요. <laughs> 예술가. 근데 이제 이 여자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. 이 라비니아 로스차일드는 1976년생이고, 그러니까 이제 48이죠. 48. 76년생이고, 뭐, 로스차일드 가문 사람답게 환경 문제, 뭐, 탄소 발자국을 줄여야 된다, 뭐, 동물 권리를 보호해야 된다, 뭐, 이런 거 목소리 내고, 그, 뭐, 단체도 만들어가지고 활동도 하고 그러는데, 그래도 이제 주업은 <laughs> 그림 그리기예요. 그림 그리기. <laughs> 아티스트인데, 이 여자의 좀 작품을 소개해드리면, 우선 이거. 제목이 이제 라의 돌아온 사랑인데, 여기서 이제 라는 이집트 신화에 나오는 태양신 라를 말해요. 라. 라의 돌아온 사랑. 근데 그 이집트 신화에 나오는 라는 이제 그 새대가리, 매죠, 매. 새대가리에 몸통은 사람인데 <laughs> 이 그림은 그 뿔이 난 소죠. 뿔이 난 소. 소 모양의 이제 이집트 신은 아피스라고 따로 있어요. 아피스. 근데 이제 이 그 고대 이집트의 후반기, 고대 이집트가 후반기로 좀 접어들 때쯤에 이 소를 태양신 라의 가축으로 불렀고, 소의 눈을 라의 눈이라고 불렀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 소도 어떤 태양신 라를 상징하는 것의 하나로 특히 이제 그 고대 이집트의 역사 후반기에 그렇게 됐다고 하니까 뭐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붙인 거 아닐까 뭐 싶어요. 뭐 이제 esoteric이나 오컬트 이쪽은 <laughs> 로스차일드 가문 사람들이 전문가니까 뭐 더 잘 알아서 이름 붙였으라 생각하고, 뭐 거기다가 이 여자는 그 프랑스 로스차일드 가문 당주 딸이잖아요. 그러니까 핵심 로스차일드 가문 사람 중에서도 핵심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냥 제목을 뭐 알아서 잘 붙인 거겠죠. <laughs> 근데 이 사진 보시면 이제 자기가 그린 그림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죠. 이 라비니아 로스차일드가 자기가 그린 라의 돌아온 사랑 앞에서 이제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진이고, 이 그림을 보면 이 소의 뿔 위로 태양 같은 붉은 원이 있죠. 그러니까 이제 아피스를 그 조각한 고대 이집트의 신상에도 저 태양을 상징하는 디스크가 항상 그 뿔 위에 있어요. 뿔 위에. 근데 이제 이 아피스가 이제 성경에도 나와요. 성경에도 이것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, 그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다음에 모세가 이제 십계명 받으러 시내산 올라가서 40일 동안 안 내려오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고 그거 앞에서 막 경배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아피스, 아피스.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가 한 달이 넘도록 시내산에서 안 내려오니까 이제 모세가 죽었나 막 하면서 불안해하면서 자기들이 이제 이집트에서 종살이 할 때 봐왔던 걸 똑같이 만든 거예요. 아피스를 만들어서 그게 하나님이다 했던 건데, 그래서 이제 보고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근데 이제 모세가 이제 40일 만에 내려와서 보니까 백성들이 지금 그 짓거리 하고 있으니까 이 십계명 돌판을 이제 던져버리는데, 이 모세가 내려오기 전에 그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말씀하시죠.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부패했다. 이스라엘이 타락했다. 내가 다 이스라엘을 다 진멸해 버리겠다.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아, 그러지 마십시오. 막 이제 그 용서해 달라고 중보를 하는데, 모세는 이제 그 중보기도 할 때는 지금 밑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모르고 이제 그 중보기도를 했는데 이제 내려와 보니까 그 짓거리 하고 있으니까 십계명을 이제 던져 십계명 돌판이 부서지는데, 이런 이제 그 출애굽기 나오는 요 구절 말고도 예레미야에도 나와요. 아피스가 예레미야에도. 예레미야에서 예레미야 46장에 나오는데 이 이집트의 어떤 패망, 이집트의 멸망에 대한 예언에서 이 아피스에 대한 언급이 나와. 예레미야. 이제 한글 번역 성경은 이게 이제 송아지라고 번역했는데 히브리어 원어는 아피스예요. 그러니까 성경에도 나오고 이 우상이 이집트에. 그리고 다시 이제 라비니아 로스차일드 돌아와서 이 여자는 이제 소나 뭐 소만 그린 게 아니에요. <laughs> 사자도 그렸고 뭐 뱀도 그렸고 말도 그렸고 뭐 온갖 짐승 다 그렸는데 <laughs> 이 그림은 그 Question of Love라고 몰렉이 연상되는 그림이죠. 몰렉. 인신제사를 받는 그 고대 페니키아의 신 몰렉. 대가리는 소고 몸통은 사람인 그 몰렉. 그걸 연상시키죠. 그리고 이제 The Shadow People 이란 제목의 이제 이 그림도 비슷하게 몰렉을 연상시키죠. <laughs> 이 여자가 이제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. 그리고 <laughs> 이 소 말고 염소도 있어요. 염소. The Taken인데 그림의 제목이 Taken인데 바포멧을 연상시키죠. 염소. 성경에서 이제 염소는 그 양과 염소 비유에서도 나타나듯이 좀 부정적으로 상징되는 경우가 많은 동물인데, 이 여자는 이제 염소도 자주 그려요. 염소도. 이 그림은 이제 엔키의 별이란 제목의 그림인데, 가격이 이제 1만 유로예요. 1만 유로. <laughs> 1432만 원. <laughs> 그 그림 수준에 비해서 가격이 좀 지나치게 비싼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이 그림은 안에 있는 것을 위해 옆으로 비켜라 라는 제목의 그림인데 구약 다니엘서에 나오는 짐승을 연상시키죠. 짐승. 그러니까 표범 같은데 등에 날개 넷이 달려있는 그 셋째 짐승. 정확하게 지금 날개 4개 달려있죠. 어. 근데 이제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이 그 짐승 옆에 뱀이 있네요. 뱀. <laughs> 뱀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짐승 위에는 전시안이 있어요. 전시안. <laughs> 전시안. 어, 어. 그리고 이 그림도 그 다니엘서에 나오는 짐승을 연상시키죠. 날개가. 이 그림의 제목은 Taken. Taken이고 그림 가격은 6,000유로. 6,000유로. 아까 그 염소 그림보다 좀 싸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 그림은 그 말을 그린 건데 제목이 아주 인상적이에요. The Replicant of Illumination. <laughs> 재밌죠. 뭐 전시안에 뱀에 염소에 아피스에 일루미네이션까지. <laughs> 어, 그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소개하면 그 역시 다니엘서에 나오는 첫째 짐승, 첫 번째 짐승, 바벨론을 상징하는 그 첫 번째 짐승, 그 짐승을 연상시키는 그림인데 제목이 당신의 리더에게 나를 데려가라예요. 당신의 리더에게 나를 데려가라. 당신의 리더? <laughs> 누구지? 뭐 여러분들도 저랑 당신의 리더가 누군지에 대해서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.